여기서 방주로 들어가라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이 번역이 조금 수정이 돼야 돼요. 오라, 오라. 어디죠? 이 느낌은 완전 달라져요. 방주 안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내게로 오라 이 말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걸 암시한 단어예요. 이것은 우리가 복음 안에서 발견하는 것과 동일한 개념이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라, 오라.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네. 노아는 자신에 대해 염려할 필요가 없었어요. 방주 안에서 그를 보존하는 것은 전적으로 누구 책임입니까? 하나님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문을 여시고 닫았다는 것은 내가 책임질게 이 말이에요. 이것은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에게 피한 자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여러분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공로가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방주를 전적으로 다 준비하셨고요. 창세전에 비가 한 방울도 내리기 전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사건을 다 계획하셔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신 사실을 믿을 때 그거를 우리를 의로 여기신대. 완전한 믿음은 전적으로 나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내 삶을 다 덕지덕지 바르고 칠하고 덮었을 때 우리가 그분의 아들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는 사실.